내가 매력이 없다고? 너 나 보면 여자로 안 느껴져?
내 눈에 넌 그냥 성별만 여자인 불알 친구니까?
야, 너 그럼 나랑 같이 목욕할 수 있어?
어릴 때 맨날 했잖아.
그건 초딩 때잖아. 지금은 성인이고.
난 그냥 진짜 아무렇지도 않을 것 같은데?
너 내가 다 벗은 거 보면 아주 막 풀... 어우, 됐다, 야. 노딱 될까 봐 말 못하겠다 했어.
네가 뭘 하든 아무 느낌도 없거든?
너 그럼 나랑 지금 해볼래?
아이, 하든지 말든지 해.
너도 벗어보던가.
아이, 귀찮게, 이씨. 됐냐? 아, 아무렇지도 않지? 오!
뭐야, 변!
아씨, 이러면 안 되는데?
고객님의 전화기가 꺼져 있어.
뭐야? 핸드폰 꺼놨네?
자기야, 뭐해? 어디야? 읽지도 않고 집에 한번 가봐.
야!
짠해 이것들이.
여보세요? 어? 자기야.
집에 있었네?
아, 나 오늘 갑자기 일이 취소됐거든.
근데 왜 숨을 헐떡거려?